안녕하세요. 저는 내가 소년인지 청소년인지 헷갈리는 그 청소년부에서 또 젊은 사교구를 섬기고 있는 염요한 목사라고 합니다. 오늘 함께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는 이 말씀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전해받기 원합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는 그 고백에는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오늘 그 두 가지 의미를 같이 한번 찾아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 그 의미에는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해라는 주님의 마음이 담겨진 고백입니다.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우리 성도님들은 언제 내가 사랑을 받고 있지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내가 언제 사랑을 받았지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은 예배 끝나고 나갔는데 간식이 떡볶이였을 때래요. <laughs> 아, 떡볶이 주면 진짜 공동체가 나를 너무 많이 사랑하는구나 라고 생각한대요. 저는 학창시절 때 어머님이 사주신 그 도시락 뚜껑을 열었을 때 부모님의 사랑을 가늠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미니 돈가스, 비엔나 소세지, 그리고 계란말이가 들어있으면 어머님이 나를 많이 사랑하시는구나, 신경을 좀 쓰고 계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요. 단무지, 깍두기, 김치, 양반김 하나 넣어주시면 요즘 마음이 좀 덜 하시는구나, 덜 신경 쓰시는구나 라고 느꼈던 그런 철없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자녀들을 양육해보면서 요즘 이제 아침을 아이들 차려주는데 문득 어머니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이 아침 한번 하는 것도 이렇게 힘든데 매번 새벽 일어나서 새벽밥 차리시고, 저는 도시락을 또 두 개 쌌거든요. 그 도시락 두 개를 매일매일 사셨던 그 어머니의 수고가, 야, 이거 쉽지 않았겠구나. 단무지 하나 들었어도, 깍두기 하나 들었어도, 김 하나 들었어도 그 도시락 가운데에는 어머니의 사랑의 수고와 섬김이 그 안에 깃들여 있었구나. 뿐만 아니라 아버지는 또 어때요? 우리 자식들 먹여 살리기 위해서 그 수고와 고난의 땀이 다 그 도시락 안에 깃들여 있었겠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밥을 이렇게 만드는데 그 생각이 문득 드는 거예요. 아, 내가 이제까지 도시락을 먹었지만 도시락 밥을 먹은 게 아니라 부모님의 수고와 사랑의 그 땀과 고난을 먹으면서 자라왔구나라는 생각을 문득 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수고와 고난과 사랑과 섬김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까지 살아왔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는 이 고백도 주님께서 수고해 주시고 고난받으셨다는 고백입니다. 왜 주님께서 우리 때문에 그분이 고난을 당하셨을까요? 제가 이 고백을, 이 질문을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에게 물어보면 도리어 저에게 질문합니다. 왜 예수님이 저 때문에 고난을 받으세요? 부담스럽게요. 저는 그것을 요청하지도 않고 내 죄를 담당해달라고 주문하지 않았는데 왜 그분이 나 때문에 고난을 받으세요? 부담스러워요. 믿기 싫습니다라고 저에게 도리어 질문을 합니다. 친구들의 질문들을 들어보면요, 어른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그 질문들을 많이 마주합니다. 그리고 또 많이 배웁니다. 왜 예수님은 내 죄를 위하여 그분이 고난당하시고 내 죄를 담당하셨을까요? 내가 잘못한 거는 내가 죄를 지었으면 내가 그 죄의 대가를 받아야 되는데 요청하지도 않은, 내가 부탁하지 않은 그 죄를 왜 주님이 담당하셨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누군가의 수고와 고난을 먹으면서 오늘 이 자리까지 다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느 정도 자라고 나면 누군가의 수고와 고난이 없어도 이제 우리가 그 능력을 힘입어 그냥 내가 수고해도 내가 어떤 능력으로 그런 것들 다 감당해낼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제가 전화해서 엄마 나 도시락 2개 싸주라고 이야기 못하죠. 이제는 제가 알아서 스스로 도시락을 싸서 점심을 먹고 저녁을 먹어야 되죠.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어른이 되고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들을 많이 갖췄더라도 딱 한 가지 영역에서는 나 스스로 할 수 없는 영역들이 있습니다. 꼭 누군가의 고난과 수고와 섬김이 필요한 딱 한 가지 영역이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해줄 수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어른이 되고 내 능력이 많더라도 그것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죄의 영역입니다. 어느 누구도 그거를 감당해 줄 수 없어요. 부모도요. 죄가 무엇일까요? 죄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내가 너무나 좋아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는 또 왜 이렇게 끌려요? 글로 끌려가고 하나님과 어느 정도 거리를 두는 것이 내 마음 가운데 더 평안하고 그게 더 안정된 그 죄. 그 죄가 하나님이 오실 때 밀어내고요. 하나님 내 마음을 노크할 때 그 노크의 소리를 외면하고요. 하나님 없이도 거뜬히 살아가게 하는 거예요.
어린아이에게 가장 큰 죄는 무엇일까요? 엄마 아빠를 귀찮게 구는 건가요? 공휴일날 나랑 놀아줘? 아니죠. 어린아이의 죄는 엄마 아빠를 귀찮게 안 구는 겁니다. 엄마 아빠 필요 없어. 이제 내 스스로 나 혼자 살아갈래. 어린이집도 혼자 갈 거고 학교도 나 혼자 갈 거야. 엄마 아빠 상관하지 마. 그게 어린아이의 죄지요. 마치 우리가 그 어린아이처럼 주님 필요 없어요. 나 혼자 스스로 살아갈래요. 라고 이야기하는 게 죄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우리는 주님을 밀어내는데, 우리는 주님을 멀리하는데 오늘 여전히 그 주님의 사랑의 음성은 우리가 귓가 가운데, 우리 마음과 심령 가운데 들린다는 거예요. 기도하는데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이야기하고, 이 교회를 사랑한다고 이야기하고, 이 공동체를 사랑한다고 이야기하고, 너의 가정을 사랑한다고 이야기하고, 기도하는데 그 마음이 나의 가운데 들려지고, 찬송하는데 예배하는데 산책을 하는데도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의 놀라운 경험과 이 마음들이 내 마음 가운데 전달된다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하나님이 찾아오기만 하면 밀어냈던 죄인인데 왜 주님의 음성은 여전히 내 귓과 마음 가운데 계속해서 들려지냐고요. 이사야 선지자가 그 답을 제시해 줍니다. 오늘 이사야 53장 6절의 말씀인데요. 누군가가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맡겨놓았던 그 죄를 뽑아서 자기가 짊어서 그 고난을 담당하셨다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이사야 53장 5절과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아멘. 그가 누구실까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왜 고난을 받으셨을까요? 내가 밀어냈던 허물 때문에요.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노크했지만 그 노크를 외면했던 우리의 죄 때문에요. 이제 내가 그 죄를 대신 질 테니, 내가 그 죄를 뽑아서 내가 그 죄를 담당할 테니 이제는 하나님과 좀 화평을 누리라고요. 하나님과 사귐을 가질 수 있다고요. 그 죄를 뽑아서 예수님이 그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고요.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음성을 우리가 누리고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란 단어는 참 무거운 단어죠. 아버지란 단어는 참 무거운 단어입니다. 매일 일하시면서 스트레스 받으시고 또 상사의 관계에서 어려움들이 있고 회식해야 되고 야근해야 되고요. 사표를 몇 번 낼까 말까 고민하시죠. 가게를 닫을까 말까 고민하시죠. 어머니란 단어는 어떻습니까? 많이 무거운 단어지요. 사회에서 일하시고 또 집에 와서는 어머니의 삶을 또 그 삶을 계속해서 꿋꿋이 살아내셔야 되니까요. 어머니란 단어, 아버지란 단어는 참 무거운 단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단어를 포기하지 않고 나 아빠 그만할래. 나 이제 내 삶을 살래. 사표를 던지고 문을 닫고 그냥 자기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그렇게 쉽게 못하지요. 나 이제 엄마 그만할래. 그냥 내 삶을 살래. 너가 알아서 밥을 차려 먹고 너가 학교 가고 나는 이제 내 삶을 살 거니까 너가 알아서 해라고 그 엄마의 삶을 절대 포기하지 못합니다. 아니, 쉽게 포기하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아버지, 어머니란 단어를 꿋꿋이 무겁게 그 단어를 살아내고 있을까요? 사랑하는 누군가 때문에요. 사랑하는 누군가 때문에요. 내가 좀 스트레스를 받고, 내가 좀 욕 좀 먹고, 내가 몸이 좀 상하고, 내가 좀 고난을 받고, 내가 좀 야근을 하고, 내가 좀 힘이 들어야 내가 사랑하는 그 누군가가 오늘 웃음을 잃지 않고 일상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요. 예수님은 그 고난의 길에 사표를 던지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고난의 길을 걷다가 나 이제 그만할래. 니네들이 알아서 해. 나 몰라. 나 그냥 갈릴리에 가서 휴양할 거야. 라고 그 고난의 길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묵묵히 꿋꿋이 그 고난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셨습니다. 왜요? 사랑하는 누군가 때문에. 내가 고난을 받고 내가 질고를 당하고 내가 상함을 받고 내가 채찍에 맞아야 그 누군가가 오늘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본디오 빌라도 때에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매주 고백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인데요, 우리가 이 신앙의 고백을 매주 고백하실 때마다 우리 마음에 내가 고난받은 이유는 바로 너 때문이야. 내가 사표를 던지지 않고 끝까지 이 길을 꿋꿋이 걸어갔던 이유는 내가 사랑하는 너 때문이야 라는 그 주님의 마음이 전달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는 고백에 담긴 첫 번째 의미입니다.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해.
자, 두 번째, 이 고백에 담긴 두 번째 의미는요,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해. 그런데 하나가 추가됩니다. 그거 진짜야. 거짓말 아니야. 사실이야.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의 단어로 찐이야. 이게 하나 붙습니다. 제가 퀴즈를 하나 좀 내어드려도 될까요? 제가 사도신경 앞에 부분을 좀 빨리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빠진 단어가 있으면 맞춰주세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네, 뭐가 빠졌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본디오 빌라도가 빠졌습니다. 본디오 빌라도가 빠져도 그렇게 의미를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제가 만약 성령이나 동정녀 이거를 뺐다면 그 의미를 많이 잃어버리겠죠. 그런데 본디오 빌라도라는 그 이름을 빼도 그렇게 의미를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매주 이 본디오 빌라도라는 그 이름을 꼭 넣어서 매주 신앙 고백을 할까요? 빼도 될 것 같은데. 여러분, 믿음 생활 하는 거 쉬우세요? 어려우세요? 제발 어렵다고 <laughs> 이야기해 주세요. 믿음 생활 하시는 거 쉬우세요? 어려우세요? 어렵지요. 어렵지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에게 물어봐요. 믿음 생활 하는 거 쉽니 어렵니? 아, 당연히 어렵지요. 왜 어렵니? 물어보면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서 어렵대요. 맞는 말이죠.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서 어렵대요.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 앞에 보이게 나타나셔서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그분이 우리 앞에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셨으면 그 누가 못 믿겠어요? 다 믿지요. 보이지 않으니까 어려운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기지 않았지만 9살, 6살짜리 딸이 있습니다. 9살 첫째 딸이 8살쯤 되었을 때 저에게 의미심장한 질문을 하나 합니다. 아빠, 나 주워왔지. 뭐라고? 아빠, 나 주워왔지. 아니야, 안 주워왔어. 그 질문의 의도가 무엇인지 그 마음을 살피기 위해서 계속 너 주워온 애 아니야. 너 내 딸이야 라고 이야기해도 엄마 아빠가 동생을 더 사랑하는 것 같아서 자기는 주워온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마음을 달랬죠. 아니다, 너 내 딸이야. 주워오지 않았어. 그런데 마음을 아무리 살펴도 살펴도 자기는 주워온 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마음을 헤아릴 일이 아니라 팩트를 체크해줘야겠다. 그래서 그 아이를 데리고 컴퓨터 앞으로 앉았습니다. 아이가 13년 12월생이거든요. 그래서 제 컴퓨터 사진 폴더 13년 12월 달 폴더를 열었어요. 어떤 사진들이 나왔을까요?
그쵸? 그 아이가 태어났을 때 사진이 쫙 깔렸겠죠. 자, 봐봐. 여기 핏덩어리 못생겼지? 이거 너야. 옆에 엄마야? 아빠야. 주워왔어? 안 주워왔어? 안 주워왔대요. 그래서 한 장의 사진을 더 보여줍니다. 그 사진은 그 아이가 그 병원의 침대에 누워있는 사진이고요. 그 밑에 이름표가 있어요. 아이의 이름, 엄마 이름, 아빠 이름, 태어난 날짜. 주워왔어? 안 주워왔어? 안 주워왔대요. 그리고서 1살 때, 2살 때, 3살 때 같이 지냈던 그 행복했던 시절들의 사진을 쫙 보여주니까 그제서야 잃어버렸던 얼굴에 미소를 되찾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해요. 아빠, 내가 1등이지? 1등이야. 마음이 좀 풀린 거죠. 안 주워왔다는 걸 안 거죠. 동생보다 나 더 사랑해 줄 거야? 너 사랑해주고 동생도 사랑해 줄 건데 너가 그런 마음 들었으니까 아빠가 더 많이 사랑해 줄게 라고 그 사건이 종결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꼭 첫째 딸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고난받으심으로 우리에게 사랑을 확증해 주셨는데 매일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주워왔죠? 하나님, 저 안 사랑하죠? 뭐 태초전부터 나를 어떤 목적을 가지고 지으셨다는데 저 그냥 우연히 만들어진 거죠. 하나님 뭐 나 사랑하셔가지고 뭐 이 땅 가운데 오시고 뭐 고난 받으시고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셨다는데 그거 다 그냥 거짓말이죠. 그냥 신화지요. 그냥 누가 만들어낸 이야기죠. 저 버린 자식이죠. 그냥 그 고백이, 그 딸의 고백이 제가 하나님께 그대로 하고 있더라고요. 그때 이 사도신경의 고백이 저에게 한 장의 사진으로 찾아옵니다. 그 사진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사진이고요. 그 밑에 한 문장이 적혀져 있습니다. 그 문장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심. 사도신경 원문에 따르면 좀 더 정확한 표현이에요. 본디오 빌라도 통치 때에 고난을 받으심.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해서 이 땅 가운데 와서 고난받고 십자가 지고 부활한 거, 그거 동화 같은 이야기 아니야. 그거 누가 꾸며낸 이야기 아니야. 역사가 내가 너를 향한 그 사랑의 증거가 역사 안에 가득 차 있어. 너 주워오지 않았어. 내가 너 안 사랑하지 않아. 내가 너를 너무나 사랑해서 본디오 빌라도 통치 때 정말 고난받았거든.
여전히 의심을 갖고 고대 역사가들의 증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기독교 역사학자는 물론 일반 역사학자들까지도 한 목소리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실제하셨고 빌라도에 의해 처형당하신 것은 의심할 수 없는 사실로 받아들인다. 그것을 증명할 수 있는 이미 수많은 역사적 사료들이 충분하다. 저는 제 첫째 딸이 또 둘째 딸이 아빠 나 주워왔지요? 라고 질문하면요, 주워오지 않고 너가 내 딸이고 내가 너 사랑한다는 거 저는 어느 것보다 그거를 증명하는 자신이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증거들이 있습니다. 내가 너 딸이라는 거, 내가 널 사랑한다는 그거 하나만큼은 자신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도 사도신경의 고백에도 본디오 빌라도 이름이 적혀 있다는 것은요, 우리를 진짜 사랑하셨다는 예수님의 자신감입니다. 한번 찾아봐. 주후 26년부터 36년 본디오 빌라도 통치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내가 사랑하는 너를 위해 고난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한번 찾아봐. 나 자신 있어. 이 본디오 빌라도라는 이름은요, 하나님의 자신감입니다. 내가 너 진짜 사랑하거든. 못 믿겠어? 찾아봐. 역사에 많은 증거들이 있어. 찾아봐. 그러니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는 고백은 그 빌라도 한 명을 정죄하기 위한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그 외아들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고 고난받게 하시고 십자가에 지시고 부활하심이 동화가 아니야. 신화가 아니야. 이거 진짜야. 그것을 고백하는 고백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이 진짜라는 겁니다. 그래서 말인데요, 우리가 이 고백을 하기 전과 한 후에 우리 마음이 달라지길 원합니다. 이 고백을 하기 전에는 우리 마음에 하나님 나 안 사랑하시는 것 같아라는 의심이 가득 찼지만 이 고백을 한 후에는 그 의심이 점점 확신으로 차서 우리 얼굴이 변화되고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길 소망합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고난받으심이 동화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신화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믿음 좋은 사람들만 받아들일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 안에서 진짜로 일어났음을 우리가 믿고 그 마음을 전달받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오늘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당하사라는 이 고백에 담긴 두 가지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해. 나 사표 안 냈어.
나 그만두지 않았어. 왜? 내가 너를 그만큼 사랑해서 그 고난을 끝까지 담당했어. 두 번째는요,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하는데 그거 진짜야. 그거 거짓말 아니야. 찾아봐. 내가 역사 안에 수많은 나의 증거들을 배열해놨어. 나 자신 있어. 찾아봐. 여러분, 우리 많은 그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계시죠. 나도 모르게 왜 우울한지 모르겠고, 왜 그렇게 마음은 또 공허하고, 삶의 의미들은 잃어버리고, 누군가 내 마음 한 사람도 알아주는 것 같지 않고, 정말 이 시기는 더욱이 우리가 좀 사랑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누가 나를 사랑해줘요, 매일. 나도 나를 사랑하지 못하는데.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고백을 서로가 서로에게 더욱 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위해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주님이 그만큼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이 정말입니다. 가짜가 아닙니다. 진짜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이 신앙의 고백을 할 때마다 사랑이 필요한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전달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이 고백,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는 고백을 할 때마다 하나님이 나를 그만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정말 그만큼 사랑하시는구나라는 그 사랑의 고백을 매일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